안녕하세요. 루시입니다. 잘 주무셨어요? 아, 저는 어젯밤에 간 청소하느라고 <laughs> 폭풍설사 한 일곱 번 했더니 지금 하체가 후덜거려요. <laughs> 아, 오늘은 저희 집 베란다에서 어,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. 웬 자랑질이냐고요? 네, 그렇습니다. 저희 발코니는 나오면 이렇게 바다가 확 보이고요. 그리고 여기서 매일 아침 햇살을 맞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 제 얼굴 보세요. 형편이 안 좋아요. <laughs> 설사, 폭풍설사 일곱 번 했더니 몸이 너무 <laughs> 힘들어요. 이번에 어, 담석도 그렇게 많이 배출되지 않으면서 몸은 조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레알 얼굴입니다. <laughs> 아, 어젯밤에 제가 이제 누워서 생각해 보니까 이게 실수한 게 뭔가 봤더니 점심때, 원래 이 점심때 채식을 해야 되거든요. 그런데 아, 연말이라고 착한 영희가 와서 언니 돼지국밥 먹으러 갑시다 그러는 바람에 할 수 없이 그렇지 먹어야지 뭐 돼지국밥 한 그릇 먹는다고 뭐 큰일 나겠어. 그래갖고 제가 돼지국밥을 먹었지 않습니까? 그런데 그 육, 육류를 먹으면 담즙이 이렇게 모여 있어야 되는데 그 돼지고기를 소화시키기 위해서 담즙 분비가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담즙이 많이 모여 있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에 깨달은 건, 아, 정말 식사가 중요하구나. 저번에는 채식을 했었거든요. 한 삼 일. 한, 뭐 그렇다고 정확한 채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고기는 좀 적게 먹으면서 채식 위주로 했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어제는 어, 관장을 했더니 아휴, 계속 배가 살살 아프더니 화장실 가서 설사하게 되는 거예요. 음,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실수는 어, 물을 먹지 말라고 했는데 두 시 이후에는 물도 먹지 말라고 했거든요. 근데 무의식 중에 제가 물을 한 컵 먹었어요. 그랬더니 이게 설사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전에는 이거 먹었을 때 아무 느낌이 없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정말 좋아요. 저 아무 이상 없어요. 막 이랬잖아요. 근데 어, 이번에는 마그네슘을 먹었는데 속이 미식미식미식했어요. 속이 미식미식하고 또, 아, 오렌지 주스 마시고 이렇게 누워있는데 어우, 정말 토할 뻔했어요. 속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. 이게 아마 컨디션에 따라 다르고 그날 제가 어떤 보, 그 육식을 했느냐 안 했느냐, 그만 얼마만큼 간 청소를 하기 위한 몸을 만들어 놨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제가 지난번에 찍었을 때는 아, 상관없어요 막 이랬는데 <laughs> 이번에 폭풍설사 좀 해보니까 한 일곱, 여덟 번 했어요. 그랬더니 어후, 엉덩이가 너무 아파요. <laughs> <laughs> 그리고 음, 생각만큼 원하는 만큼 담석이 처음처럼 나오지 않고요. 저 두 개 봤어요. 두 개. 아, 내 몸에 돌이 없나? <laughs> 아무튼 아 그리고 굉장히 이번에는 쌀알만큼 작은 담석들이 나오더군요. 그런데 음, 지난번에는 총 합쳐서 한 서른다섯 개를 봤다면 오늘은 두 개. 음, 그래서 제가 원래는 어, 원래 사 차까지 진행하려고 했는데 컨디션이 안 좋아요. 하체 힘이 빠졌어요. <laughs> 하체가 풀렸어요. 그래서 아, 이거 하면은 안 되겠다. 그래서 오늘은 사 차를 중지하고 삼 차까지만 진행하고 어, 한 이 주 후에 다시 한번 어, 잘 지켜서 채식을 하고 조금 잘 지켜서 음, 사 차에 도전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어, 이 호기심 약사 채널에 보면 이거 정확하게 나와 있거든요. 너무 철저하게 지킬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약간은 지킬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경험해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오늘, 오늘 하루만 지나면 또 새해예요. 맨날 그날이 그날인데 새해라는 이름을 누군가 붙여놨죠? 그리고 누가 카렌다를 만들었을까요? 전 그거 가장 궁금해요. 카렌다 누가 만들었어요? <laughs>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 자, 일 년 후에 또 뵈어요. 감사합니다.